우리가 묵는 로얄 호텔의 천장화입니다. 조각도 돼 있고요. 나무에 이렇게 그림을 사랑스럽게 그려놨네요. 예쁜 호텔 다 먹었습니다. 오늘은 친퀘토리에 올라가는 날입니다. 파이브에 우뚝 선 탑이 있는 것처럼 여기 그 전쟁 당시에 이탈리아 부대가 주둔했던 그런 곳도 있다고 하네요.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갑니다. 친퀘토리입니다.
다섯 개.
친퀘토리예요. 구름 쌓인 산이 멋있죠. 케이블 타고 올라왔습니다. 이 산장에서 이렇게 어, 저 길도 너무 멋있죠. 저쪽 위쪽에서 보니까 이 암벽을 타려고 저기서 대기 중인 사람도 있네요. 다음번 목적지에는 클리프행어 영화를 찍은 장소라고 하네요. 바위로 다가가고 있습니다. 이 큰 바위 아래에서 사진 찍어봤고요. 자, 돌이 아주 울퉁불퉁하게 있어서 조심조심 가야 합니다. 산수화 같죠? 어, 여기 다섯 개의 봉우리 중에 막내 퀸타?
퀸타.
퀸타 봉우리인데요. 저기 저 봉우리에 암벽 등반하려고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네요. 헉, 너무 어, 설레겠어요. 이야, 신나겠다. 신나겠다. 신나겠네. 신나겠어요. 여기가 돌로미티가 원래 오스트리아 땅이었는데 이탈리아 사람들이 빼앗았던 저 격전지의 집이라고 합니다.
여기 친퀘토리에 되게 많다 그랬거든.
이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면 자, 여기, 여기가 이탈리아 군들이 주둔하면서 전쟁을 했던 곳이라고 합니다. 저희가 구경을 또 다 하고 사진을 찍으니까 구름이 몰려들었네요. 이 밑에 이 참호가 있네요. 저쪽에서 내려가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서 밑에서 올라오는 적들을 지켰겠죠? 엄마나 여기 내려가기가 힘드네. 오케이. 어, 이렇게 생겼어요. 아, 여기 그 병사들이, 이야, 옛날에 이렇게 생겼네요. 숨차네요. 여기 이렇게 저기에요. 한번 봐야겠다. 저기네요. 이탈리아 군인이 이 돌로미티 꼭대기에서 적군과 싸우고, 아, 그때 싸웠던 많은 사람들이 아, 희생이 됐겠죠? 그래도 이 풍경은 웅장하네요. 와, 여기 이렇게 친퀘토리를 바라보면서 전쟁을 했다니.
Democratically controlled.
아, 이탈리아
Yeah.
참호의 모습이네요. 저 멀리는 친퀘토리가 보이고, 아, 얼마나 춥고 그랬을까요? 아, 이 고립된 산 속에서 여기서 보면 사람들이 그림이죠. 저 올라오는 사람들, 저 밑에서 올라오는 사람들, 그리고 저 길에 혼자 내려오는 사람들. 사람이 가장 아름다운 예술품이네요. 사진 찍으시네. 사람들이 걷는 모습이 귀여워요. 그래서 여기 자연에는 이렇게 주황같이 알록달록한 색깔이 어울리나 봐요. 저쪽에 파랑색, 보라색 다 예쁘죠? 친퀘토리예요.
양말.
요 커튼이 디테일이 아주 귀엽습니다.
저거 그냥 장식 양말 같아. 저거 어떻게 신어? 하는 데가 있는데 사람이 없다.
음, 안토니오 칸토레. 저 위에는 독수리가 있어요. 여기는 한창 공사 중입니다. 이곳은 코르티나 담페초입니다. 저기 써있네요. 코르티나 담페초. 저 위에 산장이 있는데 클리프행어 영화를 찍었던 그 장소라고 하네요. 어느 절벽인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팔로리아라고 했는데요. 여기는 팔로리, 아, 팔로리아라고 써있네요. 자, 카페에서 차 한잔. 여기는 이렇게 비가 오는데 저쪽 건너편 산은 해가 떴어요. 항상 여기 높은 데 올라오면 저 위로 올라가는데 숨차고요. 그래도 올라가 봅니다. 비 오고 우산 쓰고 저쪽에 어, 보기 좋네요. 산 정상에 가서 찍으려고 했더니 지금 정상이 코앞인데 구름이 또 몰려들었어요. 아, 중간에 여기가 몇 미터일까요? 저기만 가면 되는데 구름이 몰려드네요. 아, 숨, 아, 엄청 숨차요. 산장에 다 왔어요. 그런데 산장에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. 올라온 길은 저렇게 구름이 가득하고요. 사방에 구름입니다. 아, 산 위에 곳곳에 십자가. 여기가 다 온 줄 알았더니 산장 스키슬로프고 정상은 저 위라네요. 정상입니다. 아, 산장은 저 아래에 있고요. 요 산장이 클리프행어 찍었던 산장인가 보네요. 아.
이곳은 팔로리아 마운틴입니다. 팔로리아 마운틴에 올라와서 찍습니다. 머리가 막 <laughs> 귀엽네요. <laughs> 팔로리아 마운틴. 여기는 통디 디 플로리아 이천삼백삼십 미터입니다. 지금 올라갔다 온 데가 여기 산장이 있어서 들러봅니다. 사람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카페 호른. 음? 구름이 덮였다 벗, 벗었다 하네요.
우리 마셔본 게 그거 보잖아.
근데 왜 어젠 몰랐지?
안 봤지. 안 봐, 안 본 거야.
산도.